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요즘 가끔 군단급 무인기가 취소되었냐는 질문을 받는데요. 아니요. 군단급 무인기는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분명 저번 시험평가에서 우리의 차기 군단급 무인기는 육군의 성능평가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취소된 거냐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솔직히 그 당시 육군의 성능평가에서 탈락한 것도 군단급 무인기가 심각한 결함이 있어서도 아니고, 그리고 시험평가 한번 떨어졌다고 해서 사업이 아예 취소된 건 아닙니다. 다만 어찌되었든 성능평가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성능평가를 다시 해야 하는 건 사실이고, 그래서 카이에서 다시금 성능평가를 준비 중입니다. 정확한 시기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올해 하반기에 다시금 성능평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솔직히 차기 군단급 무인기는 육군 입장에서도 아예 취소시키는 건 불가능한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물론 육군은 오래전부터 아파치 헬기와 멈티작전이 가능한 미국의 그레이 이글 무인기를 도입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레이 이글은 결론은 무인공격기 버전만 존재할 뿐 그 밖에 육군이 원하는 다른 버전의 무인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의 차기 군단급 무인기의 기본형은 합성개구 레이더를 장착한 정찰형이고, 그리고 육군은 차기 군단급 무인기를 바탕으로 정찰형과 무장형 말고도 통신중계 무인기와 전자전 무인기도 개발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미국의 그레이 이글은 헬파이어 미사일 4발을 탑재한 무장형만이 존재하고 다른 기종은 없기 때문에 육군은 어찌되었든 군단급 무인기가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다만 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데요. 어쩌면 육군은 여전히 그레이 이글의 도입을 포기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문제가 좀 있긴 합니다. 무슨 문제냐면 육군은 아파치 헬기의 추가 도입을 추진 중이고, 아파치 헬기를 추가 도입하면서 기존의 성능적으로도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숫자도 부족했던 롱보우 레이더의 추가 도입을 추진 중인데요. 실은 육군이 기존 아파치 헬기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롱보우 레이더 말고도 아파치에 추가로 도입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링크 16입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과거에 아파치를 도입할 때는 링크 16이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 육군에서 아파치에 링크 16을 빼버린 이유는 그레이 이글 무인기가 너무 비싸서 도입할 수 없기에 그레이 이글과 아파치를 연결하는 멈티를 할 수 없었고, 아파치와 그레이 이글의 멈티는 바로 링크 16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에 멈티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아파치에 링크 16이 굳이 필요하지 않아서 빼버린 건데요. 그런데 이번 아파치 헬기 개량에 링크 16이 들어간 겁니다. 물론 육군 입장에서는 공군과 그리고 공군의 조기경보기 등과의 합동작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링크 16을 포함한 거라고 주장을 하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육군이 그레이 이글을 도입해서 아파치 헬기와의 멈티를 하기 위해서 링크 16을 포함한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상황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분명한 건 육군 입장에서는 차기 군단급 무인기를 완전히 포기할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른 측면에서는 여전히 육군이 미국의 그레이 이글 도입을 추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분명한 건 여전히 미국의 그레이 이글보다는 우리의 군단급 무인기의 무장형 모델이 더 우수할 수밖에는 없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그레이 이글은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을 주력 무장으로 사용하지만 우리의 군단급 무인기의 무장형은 바로 한국형 브림스톤을 무장으로 사용할 것이고, 당연하지만 헬파이어에 비해서 한국형 브림스톤이 모든 면에서 더 우수합니다. 그렇기에 단순하게 각 무인기의 성능을 떠나서 바로 탑재되는 무장의 성능 차이로 인해서 우리의 군단급 무인기 무장형이 미국의 그레이 이글보다 더 뛰어난 공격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지금의 한국형 브림스톤은 우리가 개발하는 모든 무인기에 탑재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사일은 발딱 무게가 50kg에 이르기 때문에 탑재할 수 있는 무인기는 거의 군단급 무인기가 한 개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보다 작은 무인기들에는 한국형 브림스톤을 탑재하지 못하고, 그래서 새로운 무인기 무장이 개발 중입니다. 커뮤니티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지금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비밀무기를 개발 중이라는 이야기를 한 바가 있는데요. 한국형 브림스톤도 지금도 국방과학연구소에 의해서 기밀사업으로 묶여있고, 그래서 여전히 비밀무기이기 때문에 여전히 자세한 제원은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는 또다시 새로운 무인기 무장을 기밀사업으로 개발 중입니다. 여러분, 풍산이 개발한 동축반전 드론 아시죠? 이 동축반전 드론이 원래는 무인기 무장으로 개발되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실은 풍산의 동축반전 드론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하던 채공형 무인기의 무장으로 개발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채공형 무인기의 개발을 군이 거부해버림으로 인해서 당연히 채공형 무인기의 무장으로 같이 개발되고 있던 풍산의 무인기용 지능화 자탄도 도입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풍산은 원래는 무인기용 무장으로 개발되고 있던 이 지능화 자탄을 보병휴대용 드론으로 전환을 했고, 그게 바로 풍산의 동축반전 드론이죠. 그리고 최근에 군에서 채공형 드론의 개발을 다시 시작했는데요. 저는 당연히 이 채공형 무인기의 무장으로 풍산의 동축반전 드론이 사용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금 채공형 무인기의 무장을 아예 별도로 개발하고 있고, 이게 바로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하는 신형 드론 무장입니다. 그러나 한국형 브림스톤과 마찬가지로 이 무장은 기밀 사업으로 묶여있고, 그래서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무장에 대해서 그 어느 유튜버도 아직 다룬 적이 없고요. 당연히 저도 기밀 사업에 접근 권한 같은 건 없기에 저도 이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새로운 무장은 상부 공격지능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상부 공격지능탄이라는 건 뭘까요? 아마 들어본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과거 우리는 155mm 야포탄에 의해서 운반되는 상부 공격지능탄을 개발한 적이 있죠. 그래서 이 상부 공격지능탄은 155mm 야포탄에 의해서 운반되어서 적 전차의 상부에서 낙하하게 되고, 그리고 지능탄에 달린 시커로 적 전차를 감지하고 적 전차의 상부에서 EFP탄을 발사해서 적 전차를 공격하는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상부 공격지능탄은 결론은 채택되지 않았고, 그래서 선행연구에서 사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가 최근에 스마트 지뢰를 개발 중인데요. 심지어는 우리나라는 지금 이 스마트 지뢰를 155mm 야포탄으로 운반할 수 있는 기동저지탄을 개발하고 있죠. 그런데 바로 이 기동저지탄에 들어가는 스마트 지뢰가 일종의 상부 공격지능탄입니다.
155mm 야포탄에 의해서 살포가 되고, 그래서 지상에 떨어진 다음에 주로 진동 센서로 적 전차를 감지하고 적 전차 상부에 상부 공격지능탄을 발사하고 이 상부 공격지능탄에서 EFP탄을 발사해서 전차를 공격하는 방식인데요. 일부 유튜버들이 이걸로 적 헬기도 잡을 수 있다고 설레발을 쳤는데요. 이게 바로 상부 공격지능탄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국방과학연구소의 새로운 무인기 무장은 기밀사업이기 때문에 정확한 성능은 알 수 없지만 이 새로운 무장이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한 이런 상부 공격지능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무장은 군단급 무인기보다 훨씬 작은 채공형 스텔스 무인기 같은 소형 무인기에 탑재되어서 적 장사정포 등의 상부에서 투하되어서 적 장사정포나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발사대를 공격하는 용도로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풍산의 동축 반전 드론이 소형 무인기의 무장으로 사용되지 않고 별도로 새로이 무인기 무장으로 상부 공격지능탄이 개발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풍산의 동축 반전 드론은 그 자체만으로도 일종의 하나의 개별 드론이고 그래서 당연히 자체적인 비행 능력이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역시 그로 인해서 부피가 커진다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에 소형 무인기에 여러 발을 탑재하는 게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풍산의 동축 반전 드론에 비해서 크기가 훨씬 작을 것으로 추측되는 상부 공격지능탄이라는 별도의 무장을 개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무장은 그 크기가 작기 때문에 우리 군이 도입하는 거의 모든 무인기에 탑재가 가능할 것이며 무엇보다도 적의 상공에서 박격포탄이나 대전차 수류탄 등을 투하하는 방식보다 특히 기갑장비 공격에 강력한 능력을 발휘하리라 보입니다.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러시아는 전차의 상부에 일종의 철망 같은 장비를 달아서 드론의 공격을 방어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주로 전차의 상부에 반응장갑을 달아서 드론의 공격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들이 드론의 공격으로부터 전차를 상당히 잘 방어해 줄 수 있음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입증되었고요. 그래서 결론은 드론으로 전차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전차의 상부에서 대전차 수류탄이나 박격포탄 또는 소형 자탄을 투하하는 기존 방식은 분명한 문제가 있다는 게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런 드론 공격을 방어하는 방어설비를 뚫고도 적 전차를 공격할 수 있는 상부 공격지능탄을 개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지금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는 능동방어 시스템을 돌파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제블린 등 상부 공격 대전차 미사일들이 적 전차의 상부를 공격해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특히 서방권 국가를 중심으로 급속하게 퍼지고 있는 트로피 시스템 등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런 상부 공격 대전차 미사일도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우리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하는 상부공격지능탄은 이런 능동 방어 시스템의 방어도 돌파하기 위해서 개발되는 것이라고 봅니다. 결론은 드론이 만능이라고 여겨졌지만 겨우 러시아가 임시로 설치한 철망조차도 확실하게 돌파할 수 없음이 드러났고, 그리고 우리는 그래서 또다시 이런 방어 울타리를 돌파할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비밀리에 새로 개발하고 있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당히 크기가 작은 소형 무인기 한 대만으로도 적 전차를 여러 대를 격파하는 게 가능할 것입니다. 풍산의 동축 반전 드론도 성능적으로는 훌륭하지만 이 무장마저도 소형 무인기에는 너무 크기가 큰 무장이고 그래서 소형 무인기 한 대에 여러 발을 탑재하기에 좀 버거운 면이 있지만 우리가 새로 개발하는 무인기용 상부 공격지능탄은 소형 드론에도 여러 발을 탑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래 우리가 과거 채공형 스텔스 무인기를 개발할 때 채공형 스텔스 무인기에 풍산의 동축반전 드론을 6발을 탑재하려 했습니다. 그 이유는 북한 장사정포 한 개 포대가 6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여전히 채공형 스텔스기에 풍산의 동축반전 드론을 6발을 탑재하려 했다면 채공형 스텔스기가 상당히 커졌을 겁니다. 그러나 상부공격지능탄은 동축반전 드론에 비해서 훨씬 작게 만들 수 있고 그래서 6발을 탑재해도 상당히 크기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어떤가요? 실망스러우신가요? 국방과학연구소가 기밀사업으로 묶어서 비밀리에 개발한다니 뭔가 어마어마한 것을 기대하고 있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국방과학연구소가 기밀사업으로 개발 중인 무인기용 비밀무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비밀무장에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고요. 아무쪼록 이 국방과학연구소의 기밀무장도 국방과학연구소가 앞서 개발했던 한국형 브림스톤처럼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